자, 그냥 바로 알려드릴게요. 이 이백 아방가르드는 천사백만 원 이상 할인 가능하고요. 거기다 최저금리까지 적용이 가능하니까 그냥 E클래스, S클래스는 이번 달 최강입니다. 안녕하세요, 리스인사이트입니다. 오늘 영상은 정말 긴급 긴급 속보입니다. 지금 한 딜러사에서 조용하게 그야말로 미친 프로모션이 터졌습니다. 아직 아무도 모르고 있는 수준이라 재고 빠지기 전에 바로 알려드립니다. 자, 이번 소식은 딱 두 차종입니다. 이 이백 아방가르드와 S클래스. 자, 이 두 모델만큼은 이번 달 조건이 말도 안 되는 수준으로 올라왔습니다. 바로 본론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 이백 아방가르드 십팔 퍼센트? 지금 이 이백 아방가르드가 거의 천사백만 원 이상 할인, 여기에 파격적인 최저금리까지 추가 적용됩니다. 단순히 좀 저렴하다 수준이 아닙니다. 실제 월납입금은 무보증 기준 칠십이만 원대입니다. 이건 올해 들어서 가장 강력한 조건입니다. 특정 딜러사와 특정 금융사가 따로 같이 협업해서 만든 이벤트이기 때문에 전국 딱 한 곳에서 적용이 되고요. 자, 정확히 비교해봤습니다. 일반 금융사, 일반 다른 딜러사, 벤츠 파이낸셜 다 비교해도 이번 조건이 무조건 제일 싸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번 달은 이 두 차종은 비교 없이 이렇게만 가시면 되고요. 할인 신경 쓰실 필요 없고요. 금리까지 합쳐지면서 실구매가 자체가 완전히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지금 판매되는 건 이십육 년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월에 이 이백 대란보다 훨씬 더 좋은 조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으로 발광 그릴이 적용되기 때문에 구월에 이 이백 대란보다 훨씬 더 좋은 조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건 십이월, 십일월 달만 진행하지만 분명히 재고가 빠지면 끝이기 때문에 빠르게 연락 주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S클래스입니다. 딜러사에서는 S클래스도 동시에 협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십오 년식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이십오 년식 기준 삼천만 원 이상 할인, 여기에 동일한 최저금리 이벤트까지 적용이 됩니다. 자, S클래스에서 할인이 많거나 저금리가 적용되거나 둘 중 하나가 적용되는 경우는 많았지만 지금처럼 두 가지 모두 적용이 되는 건 처음 있는 일입니다. S클래스 보고 계신 분은 아, 이번 달이 정말 최적의 구매 타이밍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세 번째, 리스 인사이트만의 추가 혜택입니다. 정찰제 견적으로 드리겠습니다. 견적 장난 없고요. 이번 이벤트는 견적을 협업하고 있는 견적 그대로 드릴 거기 때문에 누구든지 동일 조건으로만 출고가 됩니다. 단, 재구매 할인이나 추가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경우는 제가 다 받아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규정손해금 면제입니다. 이 금융상품을 해지하시더라도 위약금 면제, 규정손해금 면제가 가능한 플랜입니다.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차량들에도 다 적용을 해서 타고 있고요. 일, 이 년은 당연히 손해를 보시겠지만 삼 년, 사 년 정도 타시고 반납하실 때 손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플랜입니다. 하지만 같은 딜러사 아니면 같은 금융사를 이용하게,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어, 그 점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이벤트 기간입니다. 십이월까지 진행 예정이지만 재고 소진 속도가 훨씬 더 빠르기 때문에 사실상은 십이월 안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이백 아방가르드 천사백만 원 가까이 할인, 최저금리 무보증 기준 칠십이만 원대, 그리고 이십육 년식의 발광 그릴 추가입니다. 전국 한 곳에서만 가능한 조건이고요. S클래스는 이십오 년식 기준 삼천만 원 이상 할인 가능이고요. 최저금리까지 적용이 됩니다. 이 두 차량은 이제 이번 달이 아니면은 재고가 없어질 겁니다. 내년이 되면 당연히 할인이 다시 줄겠죠. 자, 이 조건에 구입하시고 싶은 분들은 빠르게 문의를 주시면 되고요. 차량 문의는 아래 댓글 카카오톡 링크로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실시간 남은 재고 플러스 최저 견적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리스 인사이트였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좋은 견적의 시작입니다.